네, 다음 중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 ABCD에 대한 설명으로 자, 옳은 것을 자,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어요. 사다리꼴이니까 얘들아, 자, 요렇게 요렇게 서로 평행입니다. 그죠? 자, 평행 표시해 주시고 1번부터 볼게요. 자, AD, 직선 AD하고 직선 BC는 평행이란 말이죠. 그럼 만납니까? 안 만나죠. 평행인 것은 만나지 않습니다. 자, 2번이에요. 직선 AB. 자, 직선 AB하고 자, 직선 CD가 평행입니까? 선생님 안 만나는데요? 아니죠. 직선이니까 뻗어나가죠. 이렇게 뻗어나가면 자, 만나겠죠? 그래서 평행이 아닙니다. 자, 틀렸고요. 자, 3번입니다. 자, 직선 AB와 자, 직선 BC는 직교 90도 맞습니다. 그죠? 자, 직교는 이 교각이 90도냐라는 소리잖아. 그래서 맞습니다. 자, 4번이에요. 자, 점 C, 자, 점 C에서 직선 AB까지의 거리는 요 수직거리를 얘기합니다. 자, 8을 얘기하죠. 자, 요거는 이제 8을 얘기하고, 자, D에서 직선 AB까지의 거리는 요 수직거리 4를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 8은 4의 2배다. 어떻습니까? 맞죠. 그래서 옳은 것은 자, 3번, 4번이고, 자, 5번도 틀린 이유 한번 볼게요. 자, A라는 점에서 자, 직선 CD까지의 거리 이거 아닙니다. 자, 직선 CD니까 자, CD를 한번 연장선을 한번 그어보세요. 자, CD를 쭉 연장선을 그었을 때, 자, 그랬을 때 A에서 자, CD까지의 거리라는 것은 수직 거리를 얘기하는 거야. A라는 점에서 자, 수직으로 내려와 줘야 되거든요. 자, A라는 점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자, 내려왔을 때 자, 요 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까지 거리 보이시죠? 요 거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거리가요. 자, 뭐랬습니까? A에서 BC 사이의 거리. A라는 점에서 자, 직선 BC 사이의 거리의 두 배냐, 아, 같냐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이 거리하고 이 거리가 같습니까? 지금 이 거리는 알 수가 없죠. 자, 여기 4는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4라는 거지. 자, 요 길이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같다고 할 수 없죠. 네, 틀렸다라는 게 되겠죠. 옳은 것은 3번, 4번이 되겠네요.